네, 오늘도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함께 찬양함으로 그 주님께 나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내 주 같은 분 없네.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고백합니다. 내 주 같은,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내 주 같은 분 없네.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가운데 나아갑니다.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한날 복된 한날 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시 한번 우리 말굽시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찬양으로 시작하니까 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마치 뭐랄까 그 아침에 짧게 예배 드리고 시작하는 그 느낌을 드리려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네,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제자들에게는 핍박이 있을 거라고 계속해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핍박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고요. 주님께 계획이 있으셨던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떠나가시겠지만 성령께서 제자들과 우리 가운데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계획이었죠. 그리고 오늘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그 말씀과 더불어서 새로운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이게 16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자, 제가 이 16절에서 24절까지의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뭐랄까요? 개역개정 자체가 이 뭔 얘기인지 전혀 모르게 이게 서술이 돼 있어요. 제가 아까 이 성경 봉독할 때 이게 무슨 내용이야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으실 것 같은데 번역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데, 그래서 이 본문을 오늘 풀이해서 설명해 드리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좀 그렇습니다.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16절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자, 이 말씀. 주님은 떠나시겠지만 여러분 이것이 영원한 이별이 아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후에, 떠나신 이후에 다시 주님께서 돌아오셔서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이 예수님의 그리고 제자들의 어떤 대략적인 스토리를 알고 있잖아요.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된다 이런 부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셔가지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 만나지. 그래서 그걸 얘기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본문의 뉘앙스가요, 그때 부활하신 이후 승천하시기 전까지 다시 만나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뉘앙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뉘앙스는 어떤 뉘앙스냐? 승천하신 그 이후에 다시 보게 되는 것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게 오늘 본문 17절에만 봐도요, 이 제자들의 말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보지 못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감이기 때문에, 이 원인이 그거기 때문에 다시 못 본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맥으로 보면은 예수님을 다시 보는 것은 아버지께로 간 그 이후에 제자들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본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16장을 풀이하는 해설의 기본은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되거든요. 14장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16장을 봐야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이렇게 딱 보면 다시 보는 이것이 승천 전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제자들은 승천 이후에는 버려지는 것이죠. 그렇죠? 의미를 따지면. 근데 이게 어디랑 걸리냐면 요한복음 14장, 제가 14장으로 풀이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18절에 예수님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고아처럼 너희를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세요. 근데 그 주님이 말씀하신 약속이랑은 맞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3절에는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되는 것에 대해서 그날에 보게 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14장의 19절과 20절에도 나오는 표현이에요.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 문맥으로 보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해석하는 그 뭐랄까 키워드는 14장의 16절과 17절에 나오는 그 말씀으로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냐? 말씀을 읽어드리기보단 그냥 설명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가지고, 주님을 다시 본다라는 것은, 여기서 다시 만나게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승천하신 이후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죠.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요렇게 풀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당연히 제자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이거는 더 어려운 얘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조차도 제자들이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해를 못해요, 당연히. 14장에서부터 지금 이 본문까지 16장까지는 예수님의 고별 설교거든요. 사실 요한복음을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말씀인데 요한복음 말굽시를 시작하면서 제가 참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끼게 돼요. 특히 이 부분에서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14장에서 16장까지가 예수님의 고별 설교예요. 그게 16장에서 끝이 나는데 이 말씀을 제자들이 예수님의 고별 설교 전체를 거의 이해를 못하다가 거의 마지막 마무리가 될 때쯤에 돼서야 이해한다라는 뉘앙스를 비칩니다. 실제 이해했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약간 그런 뉘앙스를 비춰요. 내일 아마 그걸 나누겠죠. 여러분, 우리가 바라볼 때 이 제자들은 늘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답답한 제자들이죠. 주님께서 정말 숱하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그리고 3년 동안 이 주님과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지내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마음 하나, 생각 하나, 예수님의 그 걸음 하나 이해하지 못하는 게 제자들이었어요. 근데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냐면 이 답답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원하시는 걸 알지만 때때로는 그걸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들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해를 구하죠. 우리 삶 가운데. 내 삶에 하나님, 내가 왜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내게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내가 왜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지 납득하게 해주세요. 이게 우리가 늘 하는 말일 수 있어요. 근데 알려줘도 사실 이해하지 못하고요. 그리고 믿고 싶은 대로 그냥 보고 싶은 거예요. 때때로 하나님 말씀이 들려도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지, 아, 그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연약하지만 제자는 결국 누구냐면요, 잘 따를 수 없을 그 상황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그 잘 따르지 못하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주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 것을 주님께서는 뭐라고 비유하냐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해산 아기를 낳는 것에 비유하십니다. 여자가 해산이 가까이 오면 근심하게 되지만 아이를 낳으면 기쁨으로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뭔지는 바로 이해가 되시죠? 이 어머니가 아기를 베고 나서 배가 불러옵니다. 그럼 뭐 입덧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기를 처음 낳으시는 분들은 또 두려운 마음도 있고 아프기도 하고 그렇겠죠. 아, 어떨까 어떨까 설레이면서도 근심도 많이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그러다가 아기를 낳으면 그때까지 막 아기 낳을 때 이제 아버지들이 옆에서 이렇게 있으면 머리채를 막 잡는다고 옛날에 우리 어른들 그런 얘기 많이 했었어요. 머리채 잡고 이 나쁜 놈 네가 내가 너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잡아뜯는다 막 이런 별의별 얘기를 다 들었는데 <laughs> 뭐 아무튼 아기를 낳고 나서 아기를 보는 엄마의 마음은 고통이거나 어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충만케 되겠죠. 자기가 그때까지 겪었던 모든 고통이 오히려 더 큰 기쁨이 되어지는 기적 같은 시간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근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에게 박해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훗날 여러분 그날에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이죠. 그때가 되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인생 힘들고 어렵고 근심하게 되는 이 삶의 시간들이 잊혀지고 오히려 그 근심, 그 고통, 그 어려웠던 시간들이 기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 가운데 그것이 어떤 기쁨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기쁨입니다. 그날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낭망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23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묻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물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의문이 많이 있습니다. 힘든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날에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풀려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면 세 가지가 생기게 되는데요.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복된 한 날 살아가실 때 성령의 충만한 그 은혜 가운데 성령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가득한 근심과 어려움과 박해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이 복된 한 날 살아갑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주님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세상의 모든 근심 속에서 주님 그날에 주님 배울 그 아버지 하나님 기쁨을 놓치지 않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소망이 우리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